안녕하십니까. 기출이 곧 예상이다. 수목관리학 비생물적 피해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양이 조금 있어서 두 시간으로 쪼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분 스트레스입니다. 먼저 건조에 대해서, 더 건조하게 되면 수분 부족해서 병합을 입고 기운이 닫히고 광합성이 중단되니까 당연히 둔화되겠죠. 이런 과정. 그리고 보통 직경생장과 뿌리 생장에 영향을 끼칠 때 건조가 되면 당연히 일반적인 물관부와 체관부 비중은 바로 15에서 20대 1에서 건조하게 되면 5대 1로 바뀌고 당연히 폭도 줄어들고 위연료, 즉 헌나이트가 생성된다. 그리고 뿌리는 영양은 우리가 생리학에서도 다뤘습니다만은 영양을 가장 늦게 받고 회복은 가장 빨리 됩니다. 그래서 뿌리는 오랫동안 또 생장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부시성이 축적된다는 거. 침엽수와 활엽수의 차이점. 활엽수 같은 경우는 일단 엽면적의 감소, 그래서 가지 끝부터 서서 들어가고, 그래서 내근성이 높은 성적으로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침엽수 같은 경우는 후기에 잎이 쪼그라들고 퇴색까지 가고 갈변 황화까지. 내근성이 이게 낮은 겁니다. 보통 높은 것과 낮은 것 정도는 기억해 두셔야. 그래서 잠깐 부족할 때는 위조 시드름 현상이고 엽서 현상도 있고, 그러다가 좀 장기가 되면 수관 축소, 엽면 감소 이런 부분들. 아까 관리학에서 나왔던 어떤 유압도 상처를 아물게 해주는 것도 좀 멈추게 되고, 그래서 당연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동계건조 중에서 동계건조는 과다한 증산작용과 따뜻한 바람, 따뜻하고 바람 이런 부분 원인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남쪽, 남서쪽에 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그리고 뿌리가 얇게 뻗는 경우는 낮은 곳에 습윤제 잘 발생한다. 그래서 예방 방법, 그리고 동계 얼어 죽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굶어 죽는 거, 예, 죄송합니다. 아사, 그 말은 이제 기후변화에 따라서 그런 건조인데, 고온과 가뭄이 겹쳐서 탄수화물이 기근된 거죠. 이제 아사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고, 방향성은 없지만, 나온 적은 없었지만 참고로 우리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보다 윗부분, 이런 문제가 많이 문제가 나오잖아요. 아래, 위, 뭐 그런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예방 및 대책 보시고, 그리고 이제 과습할 경우에는 침수 피해 같은 이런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저도 설명을 듣고 논문까지 얘기하면서 교수님께서 표현을 이렇게 쓰셨는데 실제 기출에서는 또 수반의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저도 지금 조금 물음표입니다. 제가 조금 지식이 짧아서 제대로 공부를 했다면 그 차이가 아닐 텐데 제가 좀 이해하는데 아직은 좀 부족해서 또 기출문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편 성장, 그리고 에디마, 부종, 수종 이런 부분이 과습하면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항성이 높은 나무, 침엽성 기억해 주시고 활엽수 기억해 주시면 과습에 대한 저항성이 높다는 거죠. 대기 습도, 습도에 대한 거, 눈 피해. 눈은 그 눈이 누르는 힘, 설화 피해도 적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우박이라는 게 바로 안 나타나고 일주일 지나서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그다음에 2차 피해로 가지 끝마름 피해가 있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네, 나온 적이 있었는데 호주의 사례이긴 하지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수분 부족에 대해서 어떤 기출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가장자리보다 주맥이 먼저 나오냐 아니면 가장자리가 먼저냐 이런 걸 잘 기억해 달라는 거죠. 오른쪽 오른쪽 기억하시고, 역시 수분이 이건 과다할 때 이건 부족이었고요. 과다할 때 과습이죠. 그래서 이런 거 꼭 기억해 두시고, 나왔지 않습니까? 위에서부터 아래, 참 이게 저도 <laughs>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출에는 아래에서부터 위가 잘못된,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기출이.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건조 피해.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 잎부터 마르기 시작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오른 고기도 꼭 고쳐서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고, 우박 피해는 그렇지 않은 거, 나머지 옳은 것들 꼭 기억해 두시고, 바람에 의한 피해는 이제 보통 주풍은 일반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이때 이제 많이 나오는 문제가 바로 이상재와 이상재 같은 경우 인장재, 죄송합니다. 압축재와 인장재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그래서 압축재와 인장재 있을 때 이제 상방 편심의 압축재, 그리고 활엽수에서 나오는 하방 편심의 인장재 구분해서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또 다 이미 생리학에서 다뤘었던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또 기억해 주고, 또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하시고, 이런 바람의 피해보다도 태풍 때는 사실 강수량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강풍의 피해는 부 때문에 이 바람이 불면 쓰러지니까 그게 더 실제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대처 방법에 대해서 또 나오는 게 이제 천근성 수종이 이런 바람에 대해서 약하다는 거니까 약한 수종이다 지금 조심해야겠죠. 그럼 반대로 심근성을 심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온 문제는 우리가 이제 주풍과 그 피해에 대한 거. 그래서 아까 가장 많이 묻는 문제가 바로겠죠. 침엽수는 상방 편심이고 활엽수는 하방 편심이라는 거 이렇게 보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또 나오는 문제가 이제 방향. 그래서 주풍의 방향과 어떻게 직각으로 해야 된다는 부분, 그런 것들에 대한 보시고, 그리고 어떤 게 더 약한가 강한가. 천근성이 당연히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clears throat> 어떤 나무 종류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게 다 지금 잘못된 보기입니다. 높다, 이것도 어렵다, 반대 방향이 아니라 바람 방향이다. 이런 부분들을 꼭 보기를 옳게 고친 다음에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번개 같은 경우 번개의 피해, 낙뢰 예방에 있을 때, 또 이제 불 같은 경우는 저도 이렇게 정리는 했지만 실제 문제 나오는 것은 나중에 이제 산불의 어떤 피해 특성 그런 종류가 좀 나온 적이 있었고요. 산불의 피해 특성은 어떤 나중에 이런 게 밀도가 증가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또 산불도 마찬가지겠죠. 내화 수종이냐, 저항성 좀 더 불에 견딘다는 거죠. 내화 수종 기억해 두시고, 약하다는 거죠. 이 민감 수종은. 그래서 거기도 수목의 종류, 그리고 일조량 부족, 그리고 빛이 부족하면 이게 어떤, 요즘 제가 이제 집에 키우는 화분들을 일조량 부족 현상이 확실히 드러나는 그런, 물론 <clears throat> 큰 규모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다시 반복해서 이 부분도 사실 생리학에서 이미 나왔던 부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비생물적 피해 부분 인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내화력 수목 꼭 기억해 두셔야 좋고요. 그리고 화재와 산불, 그래서 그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그래서 여기도 지금 내화력 수목을 물어본 거죠. 내화력이 강한 그런 수목들을 종류를 알고 있는가, 그걸 묻는 겁니다. 보시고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 같은 문제입니다. 6개 7에다 결국은 이제 내화성이 있는 그런 수목들을 알고 있는가, 그걸 다시 한번 물어보는 문제들이죠.
역시 내화성, 8회 때도 내화성 하는 문제입니다. 9회만 이제 내화가 아니라 낙내 문제 보기가 나왔는데, 보시면 역시 읽어보시고, 말씀드렸죠. 결코 불꽃을 피우면 타지 않는다. 이런 보기에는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답일 가능성이 오답이 아니라 잘못된 보기. 그래서 그럴 때 주의해서 혹시 시간이 없을 때만 요령을 말씀드린 겁니다. 시험을 푸는 요령을 할 때 이런 뭐뭐만, 뭐 결코, 절대, 뭐 그런 거는 항상 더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복수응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원래 어떤 피해가 어떤 답을 옳은 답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하여튼 이거는 맞거든요. 지질이 많을수록 당연히 피해가 크죠. 근데 느릅나무 칠엽수 했을 때 칠엽수가 나지 않는, 이걸 하여튼 두 개가 답이 됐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하고 다시 세 번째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